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하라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저 오하라 보고 싶으셨나요? <laughs> 오늘은요, 아, 악보도 볼 수 없고, 음, 뭐 가사도 제대로 읽을 수 없는 오하라 어떻게 노래 연습할까 궁금하시죠? 그래서 그 모습 제가 어떻게 연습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이게 있어야 돼요. 저한테는. 이게 뭐냐 하면요, 책마루라는 기계예요. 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하는 이제 보조기기 같은 거예요. 음성 지원이 되는. 자, 요거를 켜볼게요. 전원을. 전원이 켜졌고요. 제가 이거는 그냥 조그만 스피커 같은 그런 기계인데 남편이 사줬어요. <laughs> 제가 노래 연습 어떻게 하나 고민했더니 사주더라고요. 자, 잭을 뽑아볼게요. 잭을 뽑았고요. 화살표 움직여 볼게요. 이쪽 전원을 참 켜야 되는구나. 전원이 이쪽 뒤에. 전원이 들어왔나요?
페이지 일 슬래시 구 목록 항목.
어, 들어왔네요. 키 좀 올릴게요. 소리 좀.
볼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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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여러분도 오늘 하루 은하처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Have a good day.
볼륨 칠.
볼륨 칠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Documents 이 Music 삼 슬래시 구 목록 항목.
뮤직이 있네요.
재생할 컨텐츠 마크 일 슬래시 엠알 이 슬래시 십삼 플레이리스트 가수별 폴더 공연 연습곡 이십만 이백이 공연 엠알 엠피쓰리 일 공공삼 어메이징 그레 코미 사랑아 세월아 엠알 에이 샵 공육 추가열 행복해요 공칠 소풍 같은 인생 앱 십오 나가거든 엠 십육 장윤정 초혼 십팔 Once Upon A 십구 카츄샤 비 I don't know 하 카사 비앙카 빈센트 반 메클리 내 짝꿍 당신 목록 항목.
아, 아니다. 이쪽으로. 공연 연습곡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Amazing Grace. 이렇게 노래가 많아요. 나가거든. 초혼도 있고요. 카츄샤도 있고요. 카사비앙카 빈센트도 있고요. 내 짝꿍 당신 제 노래 있어요. 지금 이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목 상태 <laughs> 조금 별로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마이크도 있어요. <laughs> 앉아서 할게요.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 당신을 만나게 되었죠. 다시 돌아갈 수 없음에 음, 이렇게 되뇌어 보네요. 세상 속에 많이 아파하고 지냈죠. 우리 둘이 이겨내온 지난 세월들 너무나 오래 당신과 함께 인생을 걷지만 아직 내 눈엔 처음 그때와 똑같은 당신. 한 가지 더 약속해줘요. 남은 길도 같이 걸어요. 그리 될 수는 없겠지만 음, 손잡고 같이 눈 감기를. 아, 갑자기 살짝 목이 메어요. <laughs> 정말 그렇게 살고 싶어요. 아, <laughs> 갑자기 노래하는데 가슴이 울컥했어요. 아니, 뭐 마이크를 들고 얘기하지? 가슴이, 마이크 끌게요. 갑자기 <laughs> 네, 가슴이 울컥하면서 진짜 행복하게 살고 싶다 하는 생각. 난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 아, 좀 재밌게 개그스럽게 하고 싶었는데 왜 또 다큐 될까요? 저 자꾸 눈에 눈물이 고이려고 해요. 죄송해요. 제가 눈물이 엄청 많아요. 지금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요. 노래 가사 너무 예쁘고 그리고 정말 사랑하는 짝꿍이랑 행복하게 사는 거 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음, 울컥했나 봐요. 이 절은 마저 못 불렀어요. <laughs> <laughs> 죄송해요. 그런데 그냥 솔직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하라 늘 밝고 환하게 웃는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런데요, 음, 사람 다 똑같아요. 어떻게 매일 행복하게 음, 웃기만 하겠어요. 때로는 이렇게 가슴이 울컥해서 괜히 혼자 눈물 날 때도 있고요. 아, 안 보이는 거 이제 다 괜찮다 잊고 음, 나 씩씩해 열심히 살 수 있어 라고 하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마음속 항아리에 그동안 감추어 두었던 눈물이 한 방울 두 방울 모여서 갑자기 댐이 무너지듯 그게 왈칵 쏟아질 때도 있어요. 왜 슬프지 않겠습니까? 아, 눈을 보고 사지육신 멀쩡해도 누구나 다 슬픔이 있는 거예요. 장애 비장애를 떠나서 인생이라는 이 여행길 가면서 누구나 다 때로는 외롭고 고단하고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고 또 어떨 때는 아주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 가볍게 콧노래 나올 정도로 행복할 때도 있고 그게 인생 아닌가요? 그리고 그런 다양한 모습, 다양한 경험 속에서 우리는 사랑을 배우고 행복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거 아닐까요? 고통이 있기에 행복이 있는 거죠. 뭐든지 이 세상은 상대적입니다. 고통이 없다면 어떻게 행복을 느끼겠어요? 증오가 없다면 어떤 게 사랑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어둠이 있어야 빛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듯이 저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제 속에 아우르고 음, 보듬어서 다 잘 섞어 비벼서 그렇게 음, 아름답게 살고 싶어요. 저 혼자 아니고요. 제 짝꿍과 또 무엇보다도 여러분들과 함께요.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시죠? 아, 오늘은 노래 연습 하는 거 오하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 하다가 아이 느닷없이 음, <laughs> 울컥해서 죄송했어요. 다음번에는 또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아, 목소리 상태 안 좋아서 노래 좀 잘 못했어요. 그래도 그냥 그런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노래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 아직 실력이 많이 많이 부족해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고 더 거듭나도록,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갖도록 노력하는 오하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네.